바람이 멈췄다면 또 다른 바람을 돌리면 되지. 그 바람의 암은 백성만이니까. 그런데, 자기가 지금 당장 이밀지를 하늘 도서 길목 각지에 붙여주시게나. 신이 오셨다. 문화인금과 가나카 삼정승이 부모의기축사활을 벌었다. 문을 열어라. 귀신님들 납신다. 무관동인들을 길쌈공으로 몰아 고신하고 치켰다 i 가끔은 백성 중 절반은 누비누비은 사람 취급을 받지 아니하니 이 땅의 절반은 사람이 아니다 양반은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 서로 사람 취급을 하지 아니하니 양반 중 절반은 사람이 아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사람인가 사랑하지 않다는 사람이 사랑하지 않다는 형님, 각 분들의 지나이 거세지고 있습니다. 백성들이 여럿 다쳤습니다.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네.